우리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3장을 보겠습니다. 1절로 10절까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190쪽입니다. 사도행전 3장 1절로 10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두 절 함께 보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오늘 우리 읽은 본문은 아주 유명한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우는 그런 장면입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늘 그 기도 시간에 성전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자기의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던 베드로와 요한이었습니다. 그런데 2절에 보니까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그 사람이 미문에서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한 해 두 해 했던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은 좋은 일로 이 앉은뱅이를 먹고 살게 하기 위해서 도움을 줬던 거죠. 성전까지 데려다주고 구걸을 해서 사람들에게 돈을 얻어서 생계를 유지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줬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어떤 곳이었냐? 성전 미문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아주 많이 지나다니는 그곳, 그곳에서 보이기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쉽게 재물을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사람들은 도와줬습니다. 그런데 그 길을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똑같이 평소처럼 지나가는데 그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에게 3절에 보면 구걸을 합니다. 그때 4절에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그렇게 했습니다. 아니, 평소에는 잘 보이지 않았던, 그냥 스쳐 지나갔던 그 사람이 보이게 된 겁니다. 그 영혼이 하나님께서 오늘 예비하신 마른 뼈와 같은 흑암에 매여 있는 자였구나. 그때 이 베드로에게 5절에 보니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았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하던 것처럼 재물을 얻을까 하여서 이제 바라보는 겁니다. 그 앉은뱅이가. 그때 이 베드로가 6절에 이야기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필요한 것이 보여져서 베드로와 요한은 이야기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한 겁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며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발과 발목이 힘을 얻었다고 합니다. 한 달만 안 걷고 병원에 누워 있으면 다시 걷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그 근육도 그렇고. 그런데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걸어본 적이 없는 앉은뱅이가 발에 힘이 들어와서 일어서는 것도 기적인데 뛰어서서 걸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영적인 앉은뱅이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 몰라서 자신만의 문제들을 갖가지 가지고 영적으로 고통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포장되어져서 지위와 명예와 돈으로 포장하고 있지만 그 심령은 앉은뱅이와 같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 매여서 사람들의 도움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태. 하지만 세상 사람들의 방법은 그저 그 사람이 생계를 유지해 나갈 수 있도록 성전 미문에 앞에 갖다 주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진짜 답은 무엇이었습니까? 그에게 그리스도의 이름이 전달되어지는 것. 그것이 진짜 중요한 일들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그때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던 진짜 그 문제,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셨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일들이 나타납니다. 모든 백성이 9절에 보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여러분의 삶 속에 이 일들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사람이 살아나고 그 사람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는 그런 은혜, 하나님께서 전도자로 우리를 부르시고 그 가운데 역사하실 줄 확신합니다. 이사야 60장에 보면 1절로 3절에 보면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60장 1절부터 우리 3절에 보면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라 그랬습니다. 우리 위에 이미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였는데 그 빛을 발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오늘 우리 고백했지 않습니까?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한테 있는 것을 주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죠. 나에게 없는 것을 주려면 힘이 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예수 이름의 생명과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을 전달해 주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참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앉은뱅이를 잡아 일으켰습니다. 그것은 왜 그랬을까요?
그 사람의 문제가 정확하게 무엇인지 보았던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 가지고 이렇게 세웠던 것입니다. 왜냐? 그리스도 이름이 이 사람을 살릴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오늘 그것이 보여지는 아침 되길 바랍니다. 근데 원래 베드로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부인하면서 도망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어느 정도였냐? 계집 여종아이가 예수님의 제자 아니냐고 물어보니까 예수님을 저주하고 도망갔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이 사도행전 1장에 그리스도가 승천하시기 전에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딱 듣고요. 초대교회 사람들과 함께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난 그때 이 베드로와 요한은 늘 올라갔던 그 길에 갔는데 보여졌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내가 성령을 너에게 보낼 건데 너희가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될 것이라 한 그 약속을 붙잡고 오로지 기도에 힘써서 그 약속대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그 이후에 바로 이런 일들이 일어난 겁니다. 이사야 60장에도 보면 여호와의 영광이 이미 우리에게 임해 있기 때문에 그것만 바라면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올 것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이 전도자의 직무를 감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결단한 우리들 위에 임하여 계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그 일에 도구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담을 가지거나 우리가 이 일 때문에 뭔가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오산입니다. 우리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으로 붙잡고 이 일을 하려고 결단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문을 여실 줄 확신합니다. 마태복음 28장에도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명령하시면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가 가졌다. 그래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에게 가서 제자를 삼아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라. 내가 땅끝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라 이야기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제자를 찾고 세우는 일에, 이 복음 전하는 일에 함께 하실 줄 확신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 구원받은 것이 너무 감사해서 이 비밀 몰라 어둠 속에 헤매고 있는 자들에게 길을 알려주고 빛을 비춰주는 것, 우리에게 주어진 최고의 축복이며 사명인 줄 확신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크신 사랑, 그것만 이야기하면 됩니다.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준다. 나 진짜 소망 없는 사람이었는데 겉은 멀쩡하지만 내 속은 진짜 진짜 무너져 가고 있었는데 예수를 만나고 나니 하나님과 함께하게 되었다. 알 수 없는 문제 때문에 매어서 살아가던 내 인생이 예수를 만나고 나서 해결되었다. 나도 모르게 영적 문제 속에 빠져서 마음의 문제로 힘들어하던 내가 예수를 만나고 나니 해결되었다. 내가 만난 예수는 그리스도였다. 이 일만 이야기해줘도 영적으로 앉은뱅이 된 이 사람이 일어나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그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그 사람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꿈꾸시길 바랍니다. 내가 복음 전에 하나님께 쓰임 받는데 나를 통해서 한 영혼이 살아난다면 어떨까요? 천하보다 귀하다고 말씀하신 그 영혼. 사도행전 13장 48절에 보면 영생 받기로 구원을 얻기로 작정된 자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그들과의 만남 속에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유도 알지 못한 채 고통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많이 배운 지성인들까지도 말도 안 되게 미신과 점술, 굿, 부적 이 속에 빠져 있습니다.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갈수록 이 우리 민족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의 저주와 재앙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범죄와 사건은 갈수록 늘어만 가고 있고 전 세계가 전쟁과 테러 위기에 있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오늘 속에 우리의 만남 속에 예비되고 작정된 자가 있다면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사야 60장에 보면 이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게 되면 오는 축복에 대해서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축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이 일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분명히 약속하고 계시고 그 축복 중에 가장 귀한 축복들이 있습니다. 19절에 보면 다시는 낮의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영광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겁니까? 세상의 것이 우리의 빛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빛이 되어 주시고 영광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나머지 육신적이고 다른 부분들도 쭉 나오지만 진짜 중요한 응답이 여기에 나와 있고요. 다시는 내 해가 지지 아니하며 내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슬픔을 끝내게 하실 줄 확신합니다. 그리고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이고 22절에 보면 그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하는 것입니다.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다. 작아야 하느냐, 약한 자가 이 일을 할 수 있느냐, 그 이야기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시간표가 속히 이르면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볼 수 있도록 작은 실천의 목록표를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래요. 나에게 하나님이 보게 하신 영적 앉은뱅이의 이름을 한번 적어보고 그 속에서 한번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를 위해서 무엇을 준비할 것인가? 어떻게 내가 복음을 전할 것인가? 내가 또 내 평생 전도는 어떻게 하며 선교는 어떻게 할 것인가? 분명히 예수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모든 민족에게 가서 복음을 전해라. 하나님은 지금도 이 복음 전할 자를 찾고 계시는데 우리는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계획을 짜보는 겁니다. 우리가 꿈꾸고 보지 않으면 이것을 실제로 실행에 옮길 수가 없습니다. 바쁘게 지내다 보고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 이렇다는 것은 알지만 잠깐 내버려두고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구체적인 계획을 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여시는 문이 보여질 줄 믿습니다. 그걸 보고 집중이라고 합니다. 집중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속에 이 예비하신 자가 누구일까? 나를 구원하셔서 나와 지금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이 복음의 비밀을 전하길 원하시는데 그 사람이 누구일까? 베드로와 요한이 오늘 성전에 올라가면서 주목하여 그 사람을 쳐다봤습니다. 늘 우리가 보고 있던 지나가는 사람들이 오늘 속에 복음을 받게 되어질 줄 모릅니다. 이전에는 내가 그 사람을 바라볼 때 부러워하거나 대단해 보였을 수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주시면 이 사람이 영적인 앉은뱅이였구나. 그때 우리는 가서 이 복음의 말을 얘기하면 됩니다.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지금 앉은뱅이에게 필요한 것은 돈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무엇이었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이었습니다. 그 비밀을 누리고 증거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이번 한 주간 계속 우리 전도자의 직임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며 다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평생 가는 길에 전도와 선교, 우리 후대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이 일에 생을 걸고 평생에 걸쳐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고요. 또 이번 한 주간 계속 방글라데시의 사마르 전도사님과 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 지금 오늘 이제 지금 비행 중에 계실 겁니다. 지금 돌아오고 계시는데 그 발걸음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셔서 정말로 이 전도운동, 선교운동, 우리 후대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이 복음을 전달하는 일에 우리 인생이 쓰임받고 우리 교회가 지역 살리는 교회로, 세상 사람들이 영적으로 고통받다가 찾아와서 치유함 받는 교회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수준과 상관없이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전도자 삼아 주신 것 감사합니다. 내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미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음을 믿고 만남 가운데 하나님이 계획하신 자가 있음을 분명히 기억하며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줄 믿사오니 나를 통하여 일하여 주시고 새로운 생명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도곡동 땅이, 우리 수도권이, 우리 민족이, 전 세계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영적인 앉은뱅이를 바라보고 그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고 전달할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